안녕하세요, 만년포도원입니다. 이제 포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익어가기 시작하고 지금 밭은 또 이렇게 풀이 엄청나게 자라난 그런 계절입니다. 제가 이 하우스를 처음 시작했을 때 그때는 이 땅이 완전히 진짜 풀 하나 없는 그런 황무지였거든요. 물론 이제 땅을 만들고 로타리를 쳐놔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게 2022년 10월 정도였으니까 그 다음에 23년 3월에 제가 포도나무를 처음 심을 때만 해도 그때도 완전히 황무지 상태였습니다. 제가 사진을 하나 첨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. 그랬던 땅이 지금 불과 1년 반 만에 이렇게 풀과 나무가 가득한 그런 땅으로 바뀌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개입하지 않고, 자연에 크게 개입하지 않고 이들이 할 수 있게 그냥 도와주고 놔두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, 가장 어떻게 보면 빠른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대부분 관행 농가에서 잡초가 자란다고 다 비닐로 덮어버리고 그래놓고 거기에 비료 주고 영양제 주고 그렇게 해서 농사를 짓는 걸 많이 봤는데요. 지금 이렇게 땅이 살아있어야지 사실은 이 나무들도 사는 것인데, 그것을 완전히 딱딱한 죽은 땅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에 영양제, 비료를 줘가면서 농사를 하는 것이 과연 지속 가능한 것인가, 맞는 것인가, 그런 고민을 좀 해보게 됩니다. 어쨌든 중요한 것은 또 농민들에게 중요한 것은 어쨌든 작물이 잘 돼서 소득이 나는 것이 또 중요한 것인데, 계속 알았어. 그런 면에서도 이렇게 땅을 살려서, 풀을 키워서 땅을 살려서 농사 짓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좋은 수확을 낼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그 과정을 쭉 찍어서 기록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. 그럼 만년포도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깨순 삐졌어? 어? 응. 응.